원이랑 곡선이랑 접하는데 그 접점은 주어놨죠. 여기에서 접점이 여기 있다라는 말은 접선이 이런 형태로 생길 거니까 접선 한번 찾아봅시다. 요거 미분하게 되면 y'은 사엑스 삼승이 되고 x에다가 일 대입하게 되면 기울기가 산 건 압니다. 그러면 요 점에서 원이 여기에 접한다라는 말은 원은 접선이랑 중심이랑 접점이랑 연결하는 요 선이랑 이게 수직인 거잖아.
네.
그럼 수직이니까 요 연결된 요 법선을 찾아봅시다. 수직이 되는. 그러면 여기 기-, 접선 기울기 사분의 일이니까 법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될 거고 일 콤마 일을 지나는 걸 압니다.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일에 더하기 일 되고 괄호 풀어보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의 x에 더하기 사분의 오가 된다. 그러면 여기 y절편이 뭐냐 그러니까 영 콤마 사분의 오인데 영 콤마 사분의 오에서부터 일 콤마 일까지 거리가 바로 반지름이 되죠. 그럼 반지름 r제곱은 일 제곱 더하기 사분의 일의 제곱이 되어서 십육분의 십칠. 그래서 원넓이는 파이 r 제곱이니까 얘는 십육분의